그다음 두 번째는 혼자 있는 나를 회복시키는 방법이라고 써놨는데 저는 되게 여러 가지를 썼어요.
네. 음.
근데 뭐 맨 처음엔 독서라고 썼거든요.
음, 음,
독서라는 게 회복시킨다라는 게 좀 웃기긴 한데, 그러니까 뇌를 뺄 수 있어서 좋은 거거든요.
네. 아, 아무 생각이 안 나서.
그냥 뭐 그죠?
네.
이제 요즘에 책을 읽고 있는 게 약간 소설이에요.
음,
단편 되게 짧은 스토리들이 여러 개가 이렇게 붙어 있는 한 개의 책인데 이게 이제 모임에서 <laughs> 추천을, 예, 그러니까 나비가 엄청 큰 게 돌아갔어.
와우. 찍혔겠는데? <laughs> 네.
<laughs> 자연이라서. 예. 아무튼 추천해주신 책이 있어서 그걸 요즘에 읽고 있어요. 근데 그걸 읽을 때 별 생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뇌를 빼고 나 혼자 이 책이랑 같이 약간 갇혀가지고 혼자 있는 느낌의 이런 게 좀 괜찮다.
음, 음.
나를 회복시킨다.
저는 그냥 명상, 막 생각이 나잖아요.
음,
그러면은 이제 속으로 이제 그런 생각을 해서 막 생각을 해. 그러면 이제 막 머리가 아프단 말이죠.
음,
짜증나고. 그러면 이제 딱 명상을 하면서 그거 너 지금 해결할 수 있어? 그래서 없잖아.
<laughs> 음,
이런 거 이렇게 되뇌이거나 아니면은 짜증나.
음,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짜증나지. 그래서 속으로 이제 나한테 최면을 거는 거지.
어,
그럴 수 있어. 짜증나지.
음,
어쩔 수 없잖아. 그래도 뭐 당연한 거야. 너가 짜증나는 것도 당연한 거고 그 사람이 그렇게 한 것도 당연한 거야. 그러면서 막 이런 거.
그치.
힘이라 그래야 되나?
음,
이게 위에 있다가 머리에 있다가 쭉 내려와요 이렇게. 근데 그 명상에는 이런 이제 막 음악이라든지 이런 건 필요 없어요. 그냥 고요하게.
음,
그래서 보통 잠자기 전에 하거든요. 잠잘 때.
음,
잠자기 전에 보통 잠자기 전에 막 스트레스 받고 막 힘들어지잖아요.
그죠.
그럼 이제 그때 다 막 생각하다가 어차피 해결 방법 없지?
음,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좀 편해져요. 그러다가 이제 잠에 드는 거지.
음. 저는 그게 잘 안 되던데.
개 짜증나요?
예. 아, 개 짜증나요.
<laughs>
생각이 너무 많아. 막, 그러니까 저는 생각 많으니까 그냥 뭐 틀어놓고 자거든요.
응,
그리고 콘텐츠 보는 거, 뭐 넷플릭스 본다든지, 뭐 유튜브 콘텐츠 본다든지, 뭐 요런 거를 또 내빼고 볼 수 있으니까 그런 거나 아니면 또 운동하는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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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운동은 사실 적어는 놨는데 저한테 회복시키는 게 당연히 좋지. 이것도 내빼고 그냥 단순 노동하면서 이렇게 그냥 뇌를 식힐 수 있는 거라 좋은데 약간 이건 저는 너무 습관화돼 있어가지고 그렇게 당연히 운동하면서 나를 회복이 됐겠지?
응, 응, 응. 그런 거예요. 지금 저희가 운동하면서 왔잖아요.
<laughs> 예, 예, 예.
<laughs> 등산이고. 근데 그런 거예요. 운동하는 와중에는 힘들어.
음. 그러니까,
근데 운동하고 지금 이렇게 쉬잖아요?
음.
그러면 너무 편안해.
음.
<laughs> 저 지금 너무 너무 편안해 지금.
어, 그죠.
바람 솔솔 이렇게 맞으면서.
시원해, 지금.
어.
이게 뭐냐고.
나른하고 아무 생각도 안 나.
아, 생각은 해야 되는데.
어.
<laughs>
<laughs>
오케이. 그 다음에 카페 방문 써놨거든요. 저는 카페를 좋아해서 카페 가서 그냥 단순하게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뭐 이렇게 작업하고 저희 컨텐츠 이런 관련 기획이나 뭐 이런 것도 하고 저런 것도 하고 이런 시간이 너무 좋아요.
네. 네. 음.
그게 나 혼자만의 있는 딱 그게 너무 제일 좋아하는 순간이긴 해요.
음. 아.
그냥 주말에, 그러니까 넉넉해야 돼, 시간이.
음.
평일에는 또 몇 시간 있으면 또 자야 되고 다음날 가야 되고 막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여유를 못 찾겠고, 주말 되면은 이제 한 점심 먹고 그 딱 한두 시쯤에서 한 저녁 먹기 전 그 한 네다섯 시간, 그 시간이 제일 좋더라고요.
음. 음.
그때 여유롭게 카페를 가서 내가 원하는 걸 원하는 시간만큼 집중해서 뭘 할 수 있다.
음. 음.
그 여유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근데 뭐 특별할 건 없어요. 뭐 저희 뭐 이 촬영한 것들을 좀 편집을 한다든지 기획한다든지, 아니면 뭐 개인 뭐 저는 이제 가계부 정리하는 게 있어서 가계부 뭐 정리한다든지 뭐 일기를 쓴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하는데, 그냥 그런 걸 하면서 뇌를 빼고 그냥 아, 좋다.
음.
그냥 지금 당장 갖고 있는 스트레스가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걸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이제 만족도를 높이는 거죠.
음.
나를 혼자 있는 나를 회복하는.
저는 예전에는 그랬어요. 예전에는 그 실탄 사격 스트레스 받을 때 실탄 사격 가고 그랬죠. 실탄 사격 예전에 그 남자들은 이제 전역하고 예비군을 가잖아요.
네.
그럼 예비군에 가서도 첫 번째 예비군이었나?
음.
그랬을 거예요. 거기서 이제 또 그 소총을 쐈는데 그 화약 냄새를 딱 맡으니까 스트레스가 풀리는 거예요.
음. 음. 어.
평온해지고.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찾아봤거든요. 실내 사격장이 있나, 실탄 사격장이.
음.
그래서 이전 에피소드에 대해서 계속 얘기했을 텐데 목동에 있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가까우니까 목동이면. 근데 지금은 잘 안 가긴 하는데 안 간 지 오래됐죠. 그런 이제 집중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요. 그런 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다른 거, 뭐 스트레스 안 받는 게 그냥 다른 걸로 집중해서 때워야 돼.
<laughs>
<laughs> 그게 좋더라고요, 결국엔.
지금은 그것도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막 이제 막 서핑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우리 오면서 얘기했던 잠수, 프리다이빙, 몸을 움직이면서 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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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빼면서 이제 남성 호르몬을 뿜뿜 시켜야 되나요?
분출해요?
<laughs> 남성 호르몬을 뿜뿜 시켜야 돼.
<laughs> 계속 쓰는 거야.
예.
완전 남성미를 보여줄 수 있지.
예, 예.
근데 진짜 그 다이빙 하는 거, 그 다이빙 해가지고 물속에서 이렇게 쫙 고요하게 있는 게 저는 그건 진짜 뭔가 좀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약간 명상도 될 것 같고, 혼자 생각 정리도 될 것 같고.
그리고 거기가 실내 다이빙인데 그냥 그 타일 벽이 아니라 그 밑에 내려가면은 그 이집트식으로 해놨어요.
음. 음.
극장 이름이, 매장 이름이 파라다이브거든요.
음.
그래서 파라 앞에 파라가 들어가서 파라오 딱 해놨어요.
<laughs>
아누비스 상을 이렇게 밑에 해놓고, 그래가지고 다이빙 한 다음에 그냥 보통 이제 수영장 바닥 뭐 이거 생각하는데 밑에 내려가면은 또 그런 볼거리가 있다.
예, 예, 예. 음. 음.
아니 뭐 지금 안 했지만 저도 이제 그 홈페이지 가서 본 거라서.
음, 음.
컨셉이 있네요.
네, 그래서 심심하진 않을 것 같아. 그래서 가가지고 거기서 보니까 여성분들이 다이빙 해가지고 거기서 앞에서 막 사진 찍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인기 많더라고요.
음,
인스타에서도 많이 봤고 다이빙 하시는 분, 제 주변에도 계시는 분 있어요.
음, 음.
하시는 분 있어요.
Wonderful.